10월 25일 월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35절로 마지막 절 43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열왕기상 20장 35절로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coughs> 본문에서는 아합 왕, 그 북이스라엘 아합 왕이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아람 왕 벤하닷을 살려줍니다. 그리고 그들과 조약을 맺어요. 뭐 어떤 정치적, 경제적 이득이 있었는지 모르나 조약을 맺습니다. 아주 거만하게 자기가 전쟁에서 승리한 것처럼. 자, 그런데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아합을 책망하시고 아합이 한 선택이 잘못됐고 아합의 태도가 잘못됐고 앞으로 그것 때문에 어떠한 징계를 받을지를 이제 알려주시는 내용이 오늘 단락이 되겠습니다. 자, 한 절씩 보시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35절입니다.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했다 라고 성경이 말해요. 좀 약간 생뚱맞죠. 예. 선지자의 무리 중에 한 사람이 다른 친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너가 나를 때리라고 그러신다. 응? 그랬더니 당연히 내가 괜히 왜 때려 너를 이랬겠죠. 자, 그러자 36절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즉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나를 떠나갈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결과를 아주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그 모습을 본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했더니 그 사람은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사람을 쳐요. 상하도록 쳐요. 열심히 친 거죠. 이게 어떤 비유의 말씀이냐, 어떤 이야기냐 하면, 자, 친한 동료를 아무 이유 없이 치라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은 반드시 이해가 되도록, 인간이 이해가 되도록 주어지거나 인간의 그 어떤 그 선택을, 인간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가부를 선택할 수 있도록, 인간 사이에서 가부를 선택할 수 있도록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선택권이 없어. 하나님의 명령이면 그냥 예하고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것처럼 아합 역시 벤하닷에 대한 자신의 인간적 감정이나 외교적 이해 득실 이런 거에 상관없이 그 아람의 군대를 자신의 손에 붙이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를 마땅히 죽였어야 했는데 자기가 임의대로 살려주고 동맹을 맺고 이런 일을 벌였단 말이에요. 그것에 대한 지금 비유로 지금 설명을 해 주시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38절 보시면 선지자가 가서 수건으로 자기의 눈을 가리어 변장하고 길가에서 왕을 기다리다가, 이 선지자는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다 그 아람과의 군대에서 하나님께서 너희들 이기게 해주겠다라고 벤하닷 그 아합 왕에게 그 이야기한 선지자이기 때문에 아합 왕이 알아볼 수 있어서 변장을 하고 있다가 39절 아합 왕이 지나갈 때 소리를 질러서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자기가 전장 가운데 나갔었는데 한 사람이, 여기서 한 사람은 상관을 말해요. 지휘관이 돌이켜 어떤 사람은 포로를 말하고 끌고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잘 지켜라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네 생명으로 그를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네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자, 이 비유는 뭐냐면 결국 여기서 말하는 종은 그 아합 왕을 말하는 거고요. 종이, 그리고 지휘관 상관인 한 사람은 하나님을 말하고, 그리고 포로는 벤하닷을 말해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벤하닷을 너에게 맡겼는데, 너에게 넘겼는데 네가 하나님의 뜻대로 그 벤하닷을 죽이지 않은 것에 대한 비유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지휘관이 포로를 잘 지키라고 했는데 안 지키면 네가 죽거나 잘 못 지키면 아니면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할 거다. 여기서 은 한 달란트는 당시에 34kg 정도를 무게고요. 이당 얼마의 가치냐? 일반 노동자가 6,000일을 일해야 6,000일에 대한 임금에 대한 금액의 가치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 일반 사람이 갚을 수 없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너 죽어야 된다는 거지. 너 이 사람 똑바로 못 지키면 너 죽어야 된다.
그러자 종이 이리저리 40절 이를 보다가 어떻게 정신없이 이를 보다가 그가 없어졌습니다. 포로가 사라졌습니다. 예? 그러자 아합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할 것이다. 네가 잘못했네. 그러니까 네가 그거는 벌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자 41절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 아합 왕이 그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 알아봤어요. 자기에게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인 걸 알아보고 놀란 거죠. 아마 그 비유가 자기에 대한 비유인 줄도 깨달았을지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42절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 멸하기로 작정했다. 벤하닷이죠. 그리고 이 히브리어 원문의 이 헤렘입니다. 헤렘. 진멸하는 거. 하나님께서 악한 사람들, 악한 우상 섬기는 사람들 진멸할 때 완전히 하나님 앞에 번제로 다 불태워 드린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헤렘. 멸하기로 작정한 벤하닷을 네가 네 손으로 놓아준즉, 그러니 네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할 거다. 네가 스스로 결정했으니 그대로 당해야 될 거다. 아합 왕이 얘기했잖아요. 그대로 네가 스스로 결정했으니 죽여야 될 벤하닷을 죽이지 않고 놓아줬으니 네가 그 생명을 대신할 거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다음이야. 그거는 이해가 되는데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할 거다. 여러분, 이때 앞에서만 해도 하나님께서 아합 왕에게 아람 군대를, 벤하닷과 아람 군대를 붙이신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어떤 인자하심, 그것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아합 왕의 목숨이 벤하닷의 목숨과 대신한다는 건 아합 왕이 잘못했으니까 이해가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여기서는 내 백성이라는 표현을 쓰셔요. 내 백성이 아니라. 그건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합 왕의 범죄처럼 그대로 아합 왕의 범죄하는 악한 것을 그대로 따르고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져 있음을 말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남겨둔 자 7,000명도 포함이 되지만 그건 또 하나님께서 그 7,000명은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따로 은혜 가운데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겠죠. 그러나 북이스라엘 나라 백성들 총체적으로 아합 왕과 같은 길을, 잘못된 길을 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이 아니라 너의 백성, 네 백성도 그의 백성, 즉 아람 백성을 대신할 거다. 그만큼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할 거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예언의 말씀을 받아요. 그러자 43절 이스라엘 왕, 즉 아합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렀다. 자, 근심하고 답답하다라고 개역 개정은 번역을 했는데 새 번역, 다른 표준 새 번역 번역에는 마음이 상하여 화를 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화를 냈다. 그게 사실은 원문에 가까운 직역입니다. 번역이에요. 아합 왕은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씀을 통한 자신의 어떤 심판의 경고의 말씀을 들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고 살려주시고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뭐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아합 왕은 오히려 화를 내. 그 이야기를 하는 듣고 나서 선지자에게. 이게 아합 왕이 어리석음이에요. 아합 왕은 몇 번이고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셔요. 근데 끝까지 돌이키질 않아요. 이게 아합의 요소고 아합의 특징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나에게는 그런 요소가 없나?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고 자꾸 돌아오라 하고 회개하라고 하시는 사인을 주시는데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모습이 내게 있다면 그게 바로 아합의 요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감화감동하시고 그러시면 그 자리에서 즉시로 순종하고 돌이키고 회개하는 자, 그 사람이 복된 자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앞에서 처음에 그 선지자의 무리 중 여호와의 말씀, 너는 나를 쳐라 했는데 안 쳐가지고 사자에게 죽음. 결국 이건 뭐다? 우리가 이해하는 것만 내가 순종하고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건 순종 안 하고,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우리 인간의 나의 이성적인 판단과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일지라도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해야 된다 함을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잘 분별하고 그리고 잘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리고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확신이 서시면 그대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그리고 내 안에 아합의 요소가 있다면 그 아합의 요소를 빨리 버리고 고집과 교만과 아집 이거 빨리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그대로 순종하고 돌이키고 회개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또 교훈하신 것들, 아합 왕의 어리석음과 교만과 아집, 고집, 하나님이 분명히 심판의 경고의 말씀을 주셨는데도 그는 회개하거나 돌이키질 않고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아버지, 이러한 모습이 나에게는 없습니까? 우리에게는 없는지 살펴보는, 만약에 있다면 그것을 빨리 뿌리 뽑는 그러한 은혜가 저희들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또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내 머리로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그것을 불순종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철저하게 순종할 수 있는, 내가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도저히 이거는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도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대로 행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들이 되도록, 그렇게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